안녕하세요 여러분, 세아입니다. 솔로 라이딩인데 왜 냅다 더빙을 하고 있냐면요. 카메라가 켜져 있는데 오류가 나서 녹화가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배터리 중 하나에 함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작부터 이렇게 꼬인 거 보면 오늘도 평범하게 지나가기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열심히 말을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기억나는 대로 말해볼게요. 제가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이런 새로운 마운트를 받아서 테스트로 써볼 겸 라이딩을 나왔습니다. 이렇게 뒤쪽, 앞쪽으로 달았는데 지금은 매우 후회 중입니다. 그냥 얌전히 다닐 걸 그랬어요. 제발. 아무튼 오늘은 특별히 먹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제가 피자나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근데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. 바로 오늘이죠. 이왕 먹는 거 경치 좋은 곳에서 먹고 싶어서 바다도 볼 겸 대부도로 가볼까 합니다. 보통 대부도에 칼국수 같은 것만 있는 줄 아시는데 맛있는 곳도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목적지는 제가 좋아하는 수제버거 집입니다. 어, 제가 좋아하는 맛집이 맞는데 그, 그 일 년에 한 번 정도 햄버거를 먹어서 아마 작년에 가고 안 갔을 거예요. 없어지진 않았겠죠? 어, 근데 확실히 스찬만 타다가 인디언 타니까 몸이 참 편하네요. 여기서 더 추워지기 전에 이제 슬슬 인디언 타고 멀리 나가볼까 합니다. 오늘 시원하게 달릴 때 바다 좀 담으려고 뒤에 있는 인스타 삼백육십을 켜려고 했거든요. 이게 뭘까요? 인정하고 싶진 않은데 미세먼지인 것 같습니다. 카메라 켜봤자 지구 멸망 같은 view가 나올까봐 그냥 이대로 주행했습니다. 제가 이 동네 이십 년 넘게 살면서 바다 보러 올 때마다 제대로 된 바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엔 제대로 된 바다를 보러, 어, 좀 멀리 나가야 할 것 같아요. 다 왔는데요. 오랜만에 와서 어딘지 헷갈립니다. 네, 여기 이 건물인데요. 제가 간판만 보고 착각했습니다. 버거비치로 가야 하는데 어, 여기는 허니비치네요. 저는 오랜만에 와가지고 건물이 조금 바뀐 줄 알았습니다. 버거집이 진짜 바뀐 줄 알고 확인하고 왔습니다. 없어진 줄 알고 놀랐는데 다행히 영업 중이더라고요. 제가 여기 와서 항상 먹는 게 베이컨 더블 치즈를 먹습니다. 다른 종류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. 가게가 이렇게 해변 컨셉인데요. 뒤를 보면 바로 해변이 나옵니다. 해변이지만 바다는 없어요. 저거 다 뻘이에요. 일 층에 단체 손님이 있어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사실 저는 이 층을 더 좋아해요. 사람들이 잘 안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 층에서 보는 view가 나름 더 좋습니다. 이렇게 해변을 꽉 찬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거든요. 물론 저건 뻘이지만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대충 보면 바다로 보입니다.
제가 인스타 삼백육십 보관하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장갑에게 쥐어주면 잊어버릴 일이 없습니다. 프랜차이즈 버거는 먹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수제 버거는 뭐 나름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맛이 좀 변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예전에 치즈가 엄청 많았던 것 같은 기억은 잘 안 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버거 맛집 버거비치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밥 먹고 난 뒤 카페는 국룰이죠. 사실 제가 전부터 꼭 가보고 싶던 카페가 있었는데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곳이거든요. 남자들은 정말 싫어할 만한 카페라서 오늘 혼자 나온 김에 방문해볼까 합니다. 거리는 여기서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구 분 정도라서 금방 갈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러분, 대부도는 절대 주말에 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왔다가 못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랬거든요. 이쪽으로 좀 더 들어가면 영흥도 가는 방향인데 아무리 둘러봐도 카페 같은 건 안 보입니다. 뭔가 이쁜 카페가 있을 만한 위치는 아닌데 어디라는 걸까요? 이거는 아니고 내비는 길을 잘못 왔다고 하거든요. 뒤에 있다고 하네요. 못 봤는데. 돌아서 왔는데 이게 길이래요. 못 찾을 만하네요. 원래 바다가 보이는 카페가 맞는데요. 아무래도 오늘도 바다 보는 건 포기해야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기대하던 카페에 무사히 도착했으니 위안이 되네요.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사실 오늘 이 카페를 기대했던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는 카페 후아후아입니다. 뭐가 날아다녀서 보러 갔는데 귀여운 유령들을 말려놨더라고요. 여기는 아직도 할로윈 중인가 봅니다. 아니 왜 이렇게 리얼해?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? 사장님이 할로윈에 진심인가 봅니다. 스튜디오 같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제가 이런 유럽 스타일 인테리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이 징그러운 인형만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.
여기 할로윈 sunrise가 뭐예요?
밑에 트로피칼이랑 히비스커스 티 베이스에 오렌지 주스.
아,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주세요.
볕이 잘 드는 자리가 있어서 한 자리 차지했습니다. 커피는 산미가 있는 편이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요. 사실 커피보다는 오늘은 인테리어를 구경하려고 왔습니다. 제가 집 꾸미는 걸 좋아해서 인테리어 소품을 모으는 걸 좋아하거든요. 앤티크한 소품을 주로 모으는데 가격대가 있어서 항상 고민 중이라 이런 유럽풍 카페가 있으면 곧장 가서 사용된 소품을 보고 온답니다. 보통 인터넷에 파는 유명한 소품들은 한정적이라서 다 기억해두고 있거든요. 참고로 지금은 실물로 본 소품들을 결제할지 고민하는 중입니다. 이렇게 시간 날 때 서치하고 구매하는 게 저의 취미 중 하나입니다. 그렇게 한참을 더 구경하다가 문득 옆을 보니 헬멧 고글이 보이더라고요. 크레이지 모토박스에 있던 그 고글 봤는데 보자마자 사장님이 다음에 들리면 스티커 주신다고 한 게 생각나서 연락드렸습니다. 지금 와도 된다고 해서 이제 이동해볼까 해요.
떠나려고 하니까 갑자기 날씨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자, 너무 늦기 전에 돌아가 봐야 할 것 같은데 크레이지 모토박스 사장님이랑 카톡하다가 거기 한번 들렸다가 갈 것 같아요. 얘 풀려 있었네. 안 쓸 줄 알았는데 지금 해가 좀 떠가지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하다. 해가 떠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방지턱 넘으면서 인스타 삼백육십 좀 내려갔거든요. 이게 <laughs> 뒤에다가 다는 게 view가 좋기는 한데 자꾸 내려가서 좀 많이 불안해요. 오토바이를 혼자 타고 다니는 것도 부담 없고 재밌거든요. 근데 가끔 심심한 것 같아요. 클래식 바이크 팀을 들어가야 되나? 저도 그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. 같은 기종끼리 같이 라이딩 다니는 그런 거 이제 많이 하시잖아요. 저 그런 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인스타 삼백육십 저처럼 저렇게 뒤에다가 거치하실 거면은 그 사이드 미러에 좀 보이게 설치하시는 게 좋아요. 저처럼 봐가면서 해야지, 안 그러면은 이제 어느 순간 발 밑에 있고 타이어 밑에 있고 이런단 말이죠. 보통은 이제 카메라가 다 부서지니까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. 한눈판 사이에 또 누워버렸네.
크레이지 모토박스에 도착을 했는데요. 주차 자리를 보다가 저기 앞에 두 분이 여기다 주차를 해서 저도 여기다 주차를 했거든요. 그런데
안녕하세요. 네? <laughs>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서. 아, 이제 다 바뀌었네요, 장비.
대충 바뀌긴 했는데 여자 거 가죽 잠바 깔자마자 다 나가고 없어요 지금.
아, 진짜.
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줄 있는 가죽 자켓
파란색. 아, 그, 아, 이름 까먹었다. 그,
자켓도 보러 왔는데 이 자켓은 살까 말까 이 년째 고민 중입니다.
어, 이렇게 다 꽉 차 있었는데. <laughs>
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다 비어 있었어요.
어, 저기도, 어,
물량도 없어요.
어, 이쁜 통통이들 다 없어졌네.
거의 한 달 만에 온 거라서 오랜만에 구경 좀 하다가 사장님이랑 근황 조금 이야기하고 손님들이 계속 오셔서 금방 나왔습니다.
크모에서 거의 지금 놀다가 왔는데 어, 시간이 너무 훌쩍 지나버려가지고 좀만 더 있으면 이제 퇴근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급하게 나왔습니다.
근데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. 주차장에서 출발할 때 분명 인스타 삼백육십이 있었거든요. 여기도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근데 집 도착 후 바이크에서 내리니까 얘만 매달려 있더라고요. 셀피 스틱 채로 날아가 버린 것 같습니다. 하필 카메라에서도 사각지대라 안 보이고 안 쓸 거라서 셀피 스틱도 내려뒀더니 사이드미러에도 안 보입니다. 집 도착해서 그거 보고 너무 허망해서 잠시 멈춰 있었거든요. 아직까지 유튜브 하면서 카메라를 날려먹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말이 씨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착잡합니다. 아마 전날 퇴근하는 차들에 짓밟혀 가루가 되지 않았을까요? 왠지 그 잔해는 시흥쯤에 있을 것 같아서 상황 파악한 순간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. 혹시 발견하시면 연락주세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우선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